아, 지금 이가 너무 아파가지고요. 일단 집으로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. 이 진통제를 빨리 먹어야 되겠어요. 아, 어제도 일 마칠 때 너무 아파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었는데, 아, 지금도 딱 그 상황이 됐습니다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아, 약을 챙겨왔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. 약이 어디 있는지. 오늘 아침에 진통제 3알 먹고 나왔는데, 아, 빨리 가서 일단 월요일날 무조건 이 빼러 가야 되겠습니다. 와, 지금 일에 쫓겨가지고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되네요. 아, 진짜 너무 아파요. 너무 아파. 예, 오늘은 치과 갑니다. 아, 이가 너무 아파가지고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어요. 아, 오늘 이 발치 했으면 좋겠네요. 이 잘하는 치과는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7시 10분 정도 됐는데 일단 가가지고 문 열기 전에 줄 서 있어 봐야 되겠네요. 근데 여기가 예약 손님 받는 날이 있고 그냥 이렇게 오는 손님 받는 날이 있어요. 오늘 예약 손님 받는 날이면 또 안 되는데, 아, 걱정이네요. 어제 치과도 뭐 아무 때나 가면은 전에 한번, 예, 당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, 진짜. <laughs> 아, 비가 올 것 같아요. 근데 비 소식이 없었는데 하늘이 뿌연하네. 예, 아, 명륜동 아이파크 할 때 마지막에 이가 아파가지고, 와, 일이 안 되더라고요. 아, 이후부터 일단 해결해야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서면 모텔 할 때도 너무 아파가지고, 아, 진짜 매달려서 아무것도 못했어요. 와, 아, 이렇게 아프다니 참. 지금 몇 개 빠지긴 했는데, 와, 이 빠질 때마다 엄청난 고통이에요, 정말. 빼고 나면 시원한데. 다행이네요. 월수금은, 예, 줄 서는 대로 제가 일바 따로 왔네요. 화목토가 예약 진로고 천만다행입니다. 예, 이제 발치를 하고요. 이가 뽑았어요. <laughs> 아, 일을 엄청 밀려있는데 일을 좀 못하겠네요. 한 며칠은. 예. 예, 아, 진짜 일을 못할 정도로 아팠어요. 예, 속이 시원하네요. <laughs>